저는 삼삼전대에서 수송 운영을 맡고 있는 최민영입니다. 방공감지사와 예하부대 간의 그 중간 수송참모 역할로서 예하부대에서 차량 운행을 함에 있어 애로사항 등을 파악을 해서 뭐 저희가 원활히 수송 업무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항공작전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 최대로 지원을 할 수 있게 저희가 배차 지정도 할 수 있게 하고, 지상사고 안전 예방을 위해서 그 사고 예방에도 힘을 쓰고 있기 때문에 수송 운영이라 함은 지상의 제동력이다. 네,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. 수송 업무를 하면서 제가 하는 그 정성과 배려가 뭐 저에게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진짜 든든한 백이 되었으면 좋겠다. 네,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. 부대 견학을 목적으로 온 민간인이 있었는데 제가 사십일 인승 버스를 몰고 지원을 나가게 되었는데, 다들 이제 여군도 신기한데 여군이 또 큰 버스를 몬다 하고 하니까 다 신기하다고, 어떻게 여군이 이렇게 여자가 버스를 모냐고 그렇게 얘기했던 적이 있었습니다. 여군이 일단 큰 버스를 몰면서 이렇게 봉사를 할 수 있다는 그 감정이 되게 벅차오르고 자부심도 컸었습니다. 제 이름은 최민영. 저는 수송운영 담당입니다.